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오이에요. 오늘 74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저기 거대한 용각류 무리들이 보이는군요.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알라모사우루스입니다. 알라모사우루스는 중생대 백악기 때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공룡입니다. 알라모사우루스의 길이는 테니스 코트보다 훨씬 더 긴 길이, 높이는 아파트 3층보다 훨씬 더 높은 높이, 무게는 아프리카 코끼리 12마리 정도의 무게입니다. 알라모사우루스의 뜻은 알라모의 도마뱀이란 뜻인데, 미국 뉴메시코주에 있는 오조 알라모 지층에서 알라모사우루스의 화석이 처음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런 이름으로 붙여졌습니다. 알라모사우루스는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용각류들 중 거대했던 백악기 용각류로 처음 발견되었을 때 화석 연구를 통해 크기를 추정해서 아주 거대한 용각류에 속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지만, 이후 더 자세한 연구를 통해 이전에 발견되었던 화석이 어린 알라모사우루스의 화석으로 밝혀지면서 다시 한번 크기를 추정해본 결과 현재의 거대한 크기가 나왔습니다. 이후 과학자들은 알라모사우루스의 조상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논쟁이 있었는데, 아르겐티노사우루스 등 거대한 용각류들이 있는 남아메리카에서 왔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문제는 백악기 당시 남아메리카와 북아메리카는 서로 연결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알라모사우루스의 조상이 남아메리카가 아닌 아시아에서 왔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백악기 당시 아시아와 북아메리카는 연결되어 있었고, 그 길을 통해 알라모사우루스의 조상들이 넘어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건너온 알라모사우루스의 조상들은 더 거대하게 진화해서 우리가 잘 아는 알라모사우루스의 모습으로 변한 것입니다. 하하, 저기 알라모사우루스와 함께 살았던 티라노사우루스가 알라모사우루스를 노리고 있지만 거대한 덩치 때문에 힘들 것 같네요. 물론 알라모사우루스의 새끼들은 위험하겠지만요. 알라모사우루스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알라모사우루스는 거대한 초식공룡이기 때문에 식물을 먹고 살았는데, 높은 나무에 있는 나뭇잎을 뜯어먹으면서 살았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알라모사우루스는 마지막 최후까지 살아남은 용각류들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화석 연구를 통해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렇게 알라모사우루스는 거대한 용각류로 북아메리카를 누볐지만 티라노사우루스와 함께 대멸종을 맞이하고 말았답니다. 오늘은 알라모사우루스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고생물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공룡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